소방관 고양이 초이. 글 그림 김유진. 반짝반짝 눈부신 햇살이 초이를 깨웁니다. 초이는 따뜻한 초콜릿차와 말랑말랑 하얀 빵을 먹고 소방관 옷으로 갈아입어요. 네, 초이는 소방관이에요.
다녀오겠습니다.
초이는 벽에 걸린 액자를 향해 씩씩하게 인사를 건네요. 거기에는 초이와 닮은 고양이들의 사진이 있어요. 아빠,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의 아버지. 초이 가족은 대대로 소방관이에요. 초이 아빠는 동물마을의 어흥시장님에게서 두 번이나 훈장을 탈 정도로 용감한 분이었답니다. 초이도 아빠처럼 훌륭한 소방관이 되고 싶어요. 어제 초이는 쳇바퀴에 낀 기니피그를 구하고 짓궂은 개구리들의 장난 전화에 대답하고 소방서 마당을 치우고 산더미처럼 쌓인 서류를 정리했어요. 하지만 중요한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죠. 소방서로 가는 길에 초이는 멍순경을 만났어요.
초이, 마을의 골칫거리였던 빵가게 도둑 일당을 드디어 잡았어.
도둑들은 밧줄에 꽁꽁 묶여 있었죠.
우와, 정말 대단해.
초이는 멍순경의 활약에 감탄했어요.